지금 바다입니다. 와서 너무 피곤하기도 하고 씻어야 돼서 잠깐 방에서 조금 지내다가 점심 먹은 후에 남편이 먼저 밖에 한번 나갔다 온다고 다녀온 뒤에 저를 아무래도 저녁 예약을 누구 처음 만난 분들하고 해놨는데 안 되겠다고, 시간도 이미 7시가 넘어버렸고 우리는 그냥 여기서 오늘 뷔페를 먹는 게 낫겠다. 그렇게 지금 뷔페로 먹고 싶은 거 조금씩만 먹어야 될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. 사우나! 여기 waves하고 여기는 이렇게 물놀이 시설이 되어 있고요. 저쪽에 탈 수 있는 것들 marketplace 보입니다. 제가 오늘 이렇게 길게 안 찍어도 충분히 이미 많은 크루즈 라인에서 이런 데 많이 보여주고 있어서 저는 이런 부분들은 대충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타월이 있네. 근데 수영복은 어차피 따로 저거 해야 되는 거니까. Ride도 쭉 되어 있고 water slide가 보이고요. 바람이 지금 많이 붑니다. 바다 위에 떠 있는 게 실감이 납니다. 이쪽으로 all the way. 저희는 지금 뷔페 식당 찾아가고 있는 중입니다. 먹어도 되네. American. 지금 이런 모든 상황이 실감이 잘 아직도 안 납니다. Hello. Dining하고 있는. 여기는 뷔페는 아닌 거고 beverage가 나와 있고요. 여기가 지금 다 뷔페인 거예요? 에? 여기가
크레페도 있어요.
크레페. 이거는 아침에나 주로 크레페 좋아하지 뭐 단 거 누가 먹어. 그러니까 이제 선택을 잘해서 오늘 건강하게 지금 몸에 시차도 그렇고 막 바뀌는 중이라 음료수 쪽에서 먹으면 되네. 그러니까 그 음료 얘기는 전부 드링크 얘기는 다 술 종류야. 그죠 아빠? 에? 이런 그냥 마시는 것들이야 뭐. 어차피. 냄새 좋네. 정말 맛있는 냄새가 여기서 드디어 나네. 아우, 지금은 여기는 왜 그냥 부어있어. 제 차림은 여기 슬리퍼 신지 않고 다니면 안 된다고 슬리퍼를 가져가라는 소리에 슬리퍼를 가지고 왔습니다. 신발도 슬리퍼 하나, 운동화 하나, 그리고 flat shoes 하나. 혹시 분위기 안 맞으면 안 될 것 같을 때 혹시나 해서 가벼운 양말 하나 가져왔습니다. 사람들이 다 지금 예, 곳곳에 음료수대가 있고. 아, 여기 좋겠네.
Selection.
예, Cold Selection보다도 요거 먹고 싶어. 건강해 보이는 음식만 골라서. 아니면 이런 거 괜찮네.
India.
인디아 거도 괜찮네. 아, 그때 누가 아까 Taste of India 아까 나탈리가 막 말한 거.
Roti.
요거 한번 보고서 생각해 보면 되겠네. 배 안 고프니까 아직 움직여봐요.
Indian.
저희가 지금 리듬이 아직 돌아오지를 잘 않고 있을 수밖에 없는, 제가 좋아하는 야채만 많으면 돼요, 나는.
버거. 나는 버거.
그러니까 진짜 식당에서 밥 먹는 것보다 여기 와서 예, 과일이 아니라 야채로 된 건강한 것들 찾아 먹는 게 우리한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HRM.
이거 마음에 드네. 저 bean.
이게 뭐지? 동그란 게?
이거 저기
아, potato rice cake.
이게 아니요. 저기 써 있는데. 아, potato니까 아빠 저거다. 감자 저거처럼.
Turkey patty가 있어.
그거 괜찮네. 건강하겠네.
저거 하나씩만 먹어요.
터키면. 예.
Greek style 다 종류별 다 있네.
예, 예. 그럼 갑시다. 빨리 보고서. 아, 이쪽은 디저트네. 끝이네. Food는 저쪽인가 봐요. 다 디저트야, 이제. 우리 디저트는 별로 마음에 안 들고. 뭐지? 과일. 과일도 뭐. 지금 우리 아직도 사과 하나가 남아있어. 그리고는 음료수고. 저기는 뭐지? 아이스크림 같은 건가 봐. 여기도 아이스크림 뜨고 있는데? 네, 커피 뭐 이런 데가.
또 있어.
또 food야? 오, soups and bread. 이건 이쪽 저기 Western style 뭐가 있나 본데? 빵, bread, 저 soup이 뭐지? 컬리플라워 soup이구나. 그냥 온 김에 갑자기 hot and entree. Hot entree. 이것도 좋네. 따뜻하게. 아까 저쪽에서 비슷한 거 봤지만 다르고. 또 있어, 이쪽에? 또 있네. 어우, 이쪽에 아직도 있어.
여기는 다 저기 샐러드.
아, 샐러드. 이쪽에 핫이 있어. Hot favorites가 있네. 아, 아까 뭐 저것도 있고.
뭐, 각 나라 종류별 다 있어.
그러네요. 그럼 여기서 먹어도 오늘 되겠네. 간단히. 됐네요. 끝. 예, 이제 우리는 selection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